안녕하세요. 영창캐드입니다. 오늘은 스케치 환경에서 Dimension 그룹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 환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환경에서 치수를 기입하기 위한 스케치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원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환경에서 기본적으로 Smart Dimension이라는 기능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Smart Dimension은 클릭하신 다음 클릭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치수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는 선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선 선택하신 다음에 치수, 점에 대한 치수 선택이 가능한데요. 자, 처음에 선택하는 점의 경우에도 끝점 선택하신 다음 끝점 선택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선을 선택할 때도 이 끝점이 인식이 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쪽 끝에 가깝게 클릭하신 다음 이쪽 end point 찍게 되면 끝점 사이의 거리 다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라인에서의 이쪽 끝과 가깝게 클릭하신 다음 이쪽 점 선택하시게 되면 이 끝점, 라인에 대한 end point와 선택한 end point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치수에 대해 나타나실 때 지금 현재 두 점 사이의 거리로 나와 있습니다. 선택한 라인에 대한 끝점과 끝점, 자, 여기 by two point로 되어 있는 요소를 수직 수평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by two point와 수직 수평은 Shift를 눌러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Shift를 꾹 눌러주시면 치수 변경해서 클릭해 주시면 치수가 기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토매틱의 경우에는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제 인식이 되는데요. 오토매틱으로 해놓으시고 Shift 눌러서 수직 수평 사용하시는 방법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Use Dimension Axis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쪽 버튼이 비활성화가 되어 있지만 Use Dimension Axis 누르게 되면 활성화됩니다. Dimension Axis, 치수에 대한 축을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쪽 대각선으로 된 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치수를 다시 한번 더 뽑게 되면 이쪽 축에 대해서 수직 또는 수평으로 치수를 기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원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원 단일만 선택을 했을 때는 지름 표현이 가능하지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D 누르게 되면 수직 수평으로, 또 한번 D 누르게 되면 반지름으로, 키보드에서 알파벳 D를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D 한번 누르게 되면 다시 지름 표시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원을 선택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원과 원, 라인을 선택하게 되면 센터 포인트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요소 선택을 할 때는 포인트를 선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음에 포인트를 선택하셔도 원과 원의 중심과 한 점 사이의 거리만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알파벳 T 눌러주셔야 됩니다. T 누르면 on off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 끝점과 가깝게 클릭해 주시고 이쪽 원에서의 끝점과 가깝게 클릭해 주시면 원의 끝과 이 원의 끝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by two point의 경우에도 이쪽 끝과 끝이 가깝게, 자, 반대로 끝과 안쪽 해보겠습니다. 안쪽, 안쪽과 안쪽. 자, 이렇게 탄젠트를 on 시켜주시면 치수에 대해서 원의 치수에 대한 사이값 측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치수를 기입하시다 보면 빨간 치수와 파란 치수 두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개 차이점을 보시게 되면 빨간 치수를 클릭해서 보시면 자물쇠가 잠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값을 입력하게 되면 치수 값에 따라 스케치의 지름값도 같이 변경이 됩니다. 하지만 파란 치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파란 치수 변경을 하더라도 스케치에 대한 치수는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빨간색 치수는 구동 치수로 이 스케치를 제어할 수 있는 치수, 자, 파란색 치수는 참조형 치수. 자, 그래서 먼저 제어용, 구동용 치수가 입력이 된 후에 치수를 다시 기입하시게 되면 참조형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 부분 주의하셔서 치수 기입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두 점 사이의 각도, 자, 선 사이의 각도를 입력하실 때는 라인 선택하시고 앵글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 또는 알파벳 A 누르게 되면 각도, 기본적인 좌표계 기준으로 이제 수직 수평으로 각도 기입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사이값 입력하시고 싶으시다면 다른 요소 또 선택해 주시면 요소 간의 사이값 여러 방향으로 기입이 가능합니다. 두 점 사이, 점을 선택하시고 싶을 때는 distance between 또는 angle between 두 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distance between의 경우 처음 요소가 선이 아니라 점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그 다음으로 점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처음 선택했던 점 사이의 거리와 또는 다음 선택했던 점 사이의 거리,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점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점과 점 사이를 연속적으로 클릭, 클릭, 클릭하셔서 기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angle between의 경우에는 점과 점 사이의 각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Coordinate Dimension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Coordinate Dimension은 기준을 먼저 설정을 해 놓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준으로 이 포인트를 영으로, 그 다음에 포인트를 찍게 되면 자동으로 그 점으로부터의 거리값이 기입이 됩니다. 빨간색 치수는 동일하게 구동형 치수로 늘려주시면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원점으로부터의 거리. 자, 그 다음으로 Angular Coordinate Dimension 사용하시게 되면 이번 점으로부터, 이 라인으로부터 각도를, 기본 베이스 각도를 선택을 합니다. 영 도, 그리고 이 점 포인트에 대한 각도, 그 다음에 각도. 자, 반대로 입력하시고 싶으실 때는 여기서 클릭을 해주시면 반대로도 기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으로부터의 거리를 기입하실 때 Symmetric Diameter라는 기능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전체를 만드실 때 사용이 많이 되는데요. 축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선 또는 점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선, 점 선택하시게 되면 축을 기점으로 지름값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 연속적으로 이렇게 기입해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Symmetric Diameter 사용하시면 치수 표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Auto Dimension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Auto Dimension은 여기 IntelliSketch 옵션에 들어가시게 되면 옵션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를 하실 때 언제나 나오도록 라인을 그릴 때 바로바로 이제 이 해당 라인에 대한 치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하시고 여기서 치수를 입력 하시거나 바로 치수가 필요하신 분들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옵션에서 두 번째, 값을 입력했을 때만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라인 그려주시면 나오지 않지만 라인 선택하시고 값을 오십, 각도 입력해 주시면 값을 입력했을 때만 이렇게 치수가 바로바로 나오게 됩니다. 캐드를 사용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이렇게 값을 입력해서 사용하신 방법 편하시면 Auto Dimension에서 IntelliSketch 옵션에서 두 번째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스케치 환경에서 Dimension 그룹에 있는 기능들 사용해 봤고요. 지금까지 영창캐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